안녕하세요. 설계독학의 맛비입니다. 시계 만들기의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저랑 같이 일 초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할 예정입니다. 시분초의 최소 단위가 일 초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일 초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여러분들께서 마스터하신다면 뭐 millisecond, 뭐 microsecond건 쉽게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첫 시간인 만큼 가장 쉽고요. 오늘 내용은 verilog HDL 시즌 일의 십일 장 카운터 설계까지만 따라오셨다면 충분히 소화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잘 따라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시계 만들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clock, 그 다음 사이클이라는 개념을 얼마큼 잘 이해하고 있느냐입니다. 그리고 카운터를 설계하실 줄 알면 돼요. 상세한 이론은 시즌 일에서 모두 다루었기 때문에 오늘은 필요한 개념은 다음 문제를 푸실 줄 아시면 되십니다. input clock의 frequency가 백 메가헤르츠이다. 일 초 동안 몇 사이클이 발생합니까? 정답은 백 메가, 그러니까 백만 번이죠. 그 다음 다음 문제는 한 사이클마다 값이 일씩 증가하는 카운터가 있어요. 그럴 때 이 카운터가 백만 번 counting하면은 몇 초일까요? 네, 정답은 일 초이죠. 그리고 마지막 문제는 응용을 해가지고 다음과 같은 카운터 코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부터 초기화된 상태에서 enable이 켜짐과 동시에 일 초 동안 백만 번의 사이클만 입력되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clock을 인가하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최종적으로 카운트, 요 씨엔티 변수의 값은 얼마입니까? 네, 정답은 백만이겠죠. 그렇다면 시간의 제약을 두어서 질문을 해보면 영부터 초기화된 상태에서 enable이 켜짐과 동시에 딱 일 초가 지난 시점에서 해당 카운터 flip-flop 변수의 출력값은 얼마입니까? 네, 정답은 백만 마이너스 일인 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입니다. 자, 여기까지 모든 문제를 맞추셨다면 다음 단계로 같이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혹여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은 시즌 일의 십일 장 내용을 꼭 복습해 주세요. 오늘 같이 설계해볼 맛비 one second gen 이란 모듈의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포트 리스트를 보시면 다음과 같아요. 인풋으로 clock과 리셋이 있고요. 리셋은 synchronous positive reset입니다. Run enable이란 신호는 해당 신호가 일일 때만 맛비 one sec gen 모듈의 카운터가 동작하는 enable 신호입니다. 그리고 i underbar freq는 현재 입력되고 있는 input clock의 frequency입니다. 그리고 o underbar one sec tick은 이 모듈의 유일한 출력이고요. Counting value가 i frequency 마이너스 일과 같아진 시점에서 one cycle을 high로 유지하는 신호를 생성하도록 했어요. 즉 input clock frequency가 백 메가헤르츠인데 이때 i underbar freq 값을 백 메가로 주었어요. 그러면은 o underbar one sec tick은 매 일 초마다 한 번씩 tick 신호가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서 tick은 one cycle high 의미를 해요. 만약에 우리가 input clock frequency가 백 메가헤르츠인데 i underbar freq 값을 십 메가로 주었어요. 그러면 o underbar one sec tick은 일 초 동안 열 번이 발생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관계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신다면 시계 설계의 절반 이상은 이해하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론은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요. 나머지는 저와 같이 코드를 리뷰하면서 파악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챕터 일으로 들어와 주세요. 그래서 맛비 one sec gen 폴더 밑에 맛비 one sec gen 닷 v 요 파일부터 같이 보실게요. 그래서 포트는 설명드린 대로 clock reset, enable run, 그 다음에 입력 frequency value 값이 얼마냐, 그리고 출력으로는 일 초마다 one cycle tick 신호를 출력하기 위한 o underbar one sec tick이 있습니다. 파라미터로는 i frequency, 요 i frequency input 값에 bit width를 받도록 파라미터로 설정을 했어요. 그래서 제 마음대로의 스펙상 최대 일 기가헤르츠까지 지원한다고 정했고요. 그래서 디폴트로는 이렇게 삼십 비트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은 카운터 코드입니다. 그래서 positive edge에서 동작하는 그런 always 문을 기술을 해놨고요. 그리고 r underbar counter라는 flip-flop에 여기다가 counting 값을 할 거예요. 사십 번째 라인을 보시면은 이렇게 초기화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십이 번째 라인부터 i underbar run enable이 일일 때만 동작을 하도록 했습니다. 즉 counting을 할 수 있도록 한 거죠. 만약에 i frequency 마이너스 일하고 그 다음에 r counter의 값이 같으면 그때 영으로 초기화를 시켰고요. 그와 동시에 one sec tick에 일을 출력하도록 했습니다. 그 다음에 else에는 평소에는 counting을 하도록 했고요. 이렇게 계속 일씩 증가시키도록 했고 출력값인 one sec tick은 영을 유지하도록 했어요. 그래서 enable이 아니면 r counter의 값의 변화는 없고요. 그 다음에 o underbar one sec tick은 영을 유지하도록 했습니다. 이게 다예요. 네, 참 쉽죠? 자, 그 다음에 test bench를 보실게요. 그래서 챕터 일의 test bench를 열어보시면 clock은 다음과 같이 요게 nanosec 기준에서 오 nanosec마다 반전을 하니까 즉 period는 십 nanosec이고 요 십 nanosec는 백 메가헤르츠를 의미하죠. 그래서 clock은 백 메가헤르츠로 생성을 하도록 test bench에서 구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메인 부분을 보시면은 그 다음에 enable 신호하고 이쪽에 리셋을 걸어줬고 다음 enable 신호하고 i frequency 값을 주는 부분이 있는데요. 원래는 백 메가헤르츠에 해당하는 값을 주는 게 맞겠죠. clock이 이제 백 메가헤르츠로 들어오는 상황에서 요 i underbar freq 신호를 백 메가를 줘야지, 그래야 일 초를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게 맞는데 이제 이러면은 시뮬레이션 running time이 너무 길어져 가지고 요 백 메가 값은 넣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백을 넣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백을 넣었을 때 정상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tick 신호가 잘 출력이 된다. 그러면은 제대로 검증이 됐다라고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백을 넣어가지고 한번 완성을 시켜볼 예정이에요. 그 다음에는 assertion을 이렇게 걸어놨는데 제가 스펙상 일 기가헤르츠까지만 요 input frequency 값을 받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만약에 어 일 기가를 초과하는 값이 만약에 i frequency에 들어오게 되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수정해 가면서 시뮬레이션을 돌려볼 텐데 만약에 그런 상황이 되면은 이렇게 assert에 걸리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요렇게 어 십만 nanosec인가요? 십만 nanosec를 기다리고 이렇게 finish를 하도록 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백 메가헤르츠 요 값을 넣어보고 싶다 그러면은 요 오십삼 번째 라인의 요 부분을 조금 더 길게 맞춰서 delay를 줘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시뮬레이션 끝까지 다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는 앞서 저랑 같이 리뷰한 맛비 one sec gen을 instantiation 했고요. 그 다음에 input하고 아웃풋 포트를 연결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tick 신호만 이렇게 요것만 살펴보면 재미없을 것 같아 가지고 다음 시간에 스포도 할 겸 이렇게 tick 신호가 입력으로 들어올 때면은 어, counting 하는 로직을 넣어 놓았어요. 이 한 번의 tick 신호당 일 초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분은 즉 육십 초니까 영에서 오십구까지 counting을 할 수 있겠죠. 이 안쪽에 내부 보시면은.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모든 코드를 리뷰해 보았고요. 그러면은 waveform을 같이 보실게요. 그럼 터미널을 띄워서 자, 챕터 일에 들어오셔가지고 어, build를 타이핑 해 보시고 어, 이렇게 하는 거죠. 엔터를 한번 눌러 보실게요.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시뮬레이션이 끝났고요. 그리고 이렇게 waveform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waveform을 확대를 해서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clock부터 볼 건데 clock의 period는 십 nanosec, 예, 앞서서 설명드렸죠. 십 nanosec가 현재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input frequency value는 제가 백을 넣었죠. 지금은 hexa로 나오고 있어서 이 부분을 decimal로 좀 바꿔서 볼게요.
그럼 백이 현재 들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그러면은 이런 상황이면은 clock의 요 positive edge가 총 백 번이 될 때 그때 O underbar one sec tick이 일로 솟을 거다, high를 유지할 거다라는 것을 우리는 코드를 보면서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부분 한번 보시면 여기 한번 올라왔죠. 아, 여기도 올라왔군요. 여기. 여기도 올라왔고, 자, 그러면은 얘가 백 번 지났을 때, 그러니까 요 clock의 period가 어, 백 번 됐을 때 그때 요렇게 한 번씩 뜨는지를 보면 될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구간이 십 nanosec 곱하기 백, 즉 천 nanosec다 라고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 얘가 현재 백 번의 사이클 동안 이렇게 tick을 한 번씩 띄워주는구나 라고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아까 요 test bench에서 이 tick 신호가 들어왔을 때 요 초를 증가시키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면은 그게 이제 r underbar sec였던 거고, 얘를 decimal로 보면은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쭉 증가를 하죠. 매번 tick이 들어올 때마다 하나씩. 그러면서 마지막에 오십구 초까지 가리키고 그 다음 다시 영으로 돌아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초를 counting 할 수가 있었어요. 정말 쉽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보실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일 초 동안, 그러니까 지금은 백 헤르츠로 입력을 줬기 때문에 백 번의 period가 지나면 그때 이렇게 하나씩 뜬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봤고, 그리고 하나씩 뜰 때 얘를 일 초라고 생각하고 매번 요 sec를 counting 해주면 된다. 일 초를 만들어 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일 초를 하드웨어에서 만들기 위한 기본적인 사전 문제들을 저랑 같이 풀어보셨어요. 그리고 정확한 일 초를 만들기 위한 모듈인 맛비 underbar one sec gen을 같이 설계해보고 검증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one sec gen 모듈을 사용해서 시분초를 생성하는 진정한 맛비 watch를 설계해보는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 항상 잘 챙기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